어, 죄송합니다. 오늘 성령 세례 두 번째 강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다, 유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그랬거든요. 여기 나라 지명을 세보면 십오 개국이에요. 그런데 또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유대인들이었죠. 그리고 유대에 입교한 이방인 사람들도 소수가 더 있는 줄로 생각합니다. 자, 이 사람들이 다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왔는데 이 한 곳에 모인 제자들이 자기 나라 말로 어, 말을 하는 거죠. 이것을 성경에 나와 있는 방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요즘에 뭐 잘 알아듣지 못하는 이런 말이 아니고 오늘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날 성령의 충만함 받아서 어, 방언했다는 그 방언은 외국어입니다. 외국어로. 아, 말이 잘 안 들린다고 하는데, 예, 죄송합니다. 어, 더 자, 이제 괜찮습니까? 좀? 말이 잘 들립니까? 예, 고맙습니다. 알려주셔서. 어, 외국어로, 어, 말씀을 한 겁니다. 외국어로 말씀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래요. 이 사람들이 백이십 명이 되는 사람들이 각각 다른 나라 자기들이 알고 있는 말로 서울에서 우리가 다 모였는데, 어, 서울에서 이제 지금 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다 모였는데, 어, 독일 말도 하고 영어도 하고 프랑스 말도 하고 아프리카 말도 하고 중국 말도 하고 막 브라질 말도 하고 막 하니까, 어, 굉장히 아, 놀라고 큰 소동이 지금 일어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근데 오늘 보면은 사 절에 보면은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명히 뭐라 그랬죠? 언어라고 말씀을 하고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이, 음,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어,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임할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선물을 너희가 받고 너희가 뭐가 되리라? 증인이 될 것이다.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이 지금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성령의 이제 예수님이 이제 면, 어, 성, 요한은 세례로 물로 세례를, 어, 요한은 물로 세례를 줬다 그랬죠. 근데 내가 주는 세례는 성령의 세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이 장 오 절에 말씀하고 있죠. 분명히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받는 것이 지금, 아, 이렇게 다른 나라 말로 막 말을 하는 것이 성령의 세례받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사도행전에 성령의 세례, 성령의 세례, 영어로, 어, Baptism in the Holy Spirit, 성령의 세례라고 하는 말이 성경에 몇 번 나올까요? 일 번, 여러분 일 번은 한 번 나온다. 일 번 쓰시고 숫자 이 쓰시고, 세 번 나온다 그러면 숫자 이를 쓰시고, 다섯 번 이상 나온다 그러면 삼을 쓰시기를 바랍니다. 김상훈 집사님 듣기도 전에 일이라고 딱 쓰셨는데 대단하십니다. 어, 아주 자신만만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사모님은 이 번, 세 번 나온다고 말씀하셨고, 자민 형님은 세 번, 다 세 번. 예. 성령 세례라고 하는 말이 사도행전에 몇 번 나올까요? 하는 말입니다. 지실사님 두 번, 예. 중간 노선을 택하셨습니다. 어, 근데 김상훈 집사님 놀랐는데 어떻게 한 번 나온다는 걸 어떻게 아셨죠? 아, 한 번 나옵니다. 우리 성령 세례 계속 나올 것 같죠? 성령 세례, 그죠? 성령 세례란 말이 Baptism in the Holy Spirit이란 말이 뭐 사도행전은 성령의 역사니 계속 나오는 거니까 수없이 나올 것 같은데 한 번 나옵니다. 여기 성령의 지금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어, Baptized in the Holy Spirit. 이거 한 번 나오고요. 이 말을 어, 인용을 해가지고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인용해서 어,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어, 이십육 절에 십육 절, 사도행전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주의 말씀에, 이렇게 사도 베드로가 하는 얘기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이거는 그냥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인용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한 번입니다. 그리고 뭐 그냥 개수대로 센다면 두 번이고, 아, 그러니까 성령의 세례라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 우리는 그냥 계속 성령의 세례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사도행전에서는 정확히 말해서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 한 번입니다. 예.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은 성령의 세례는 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중, 중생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거듭난다. 거듭나는 것하고 성령 세례하고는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정확하게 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여기에 대해서는 설교자에 대해서 굉장히 구구하고 분분합니다. 아, 근데 오늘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번 아, 정리가 되어주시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가 어, 거듭날 때도 성령의 세례를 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듭나는 것하고 어, 성령의 세례하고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여러분, 오, 성령의 세례의 목적은 뭐죠? 우리 여기서 분명히 얘기했어요. 어, 성령 세례의 목적이 뭡니까? 우리 누가복음부터 했기 때문에 이제 더 공부를 잘할 수 있어요. 누가복음에서 어, 성령이 임하길 때까지 예루살렘 성에 머물라 그랬습니다. 어, 왜 머물러, 왜 머물러서 성령을 받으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그것이 성령 세례의 목적입니다. 왜 성령을 받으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오순절날 지금 성령을 받고 이것이 성령의 세례라 예수님 말씀하신 요한의 물로 주는 세례가 아니고 내가 주는 성령의 세례라고 했습니다. 이 성령의 세례의 목적이 뭡니까? 그럼 이걸 아셔야 돼요. 주님의 사역, 예, 증인이 되기 위해서 그랬잖아요. 증인이 되기 위해서. 예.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까지 이르러서 뭐가 된다고요? 증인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공부하는 이점이 뭐냐면 누가복음부터 공부하기 때문에 굉장히 연결이 잘 되는 거예요. 왜 성령을 받아야 되느냐? 왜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되느냐? 이것은 구원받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잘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놓치고 있어요. 성령 세례 그러면은 어, 거듭나는 것이 성령 세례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고 설교 그렇게 많이 하시고요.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고 어, 지금 요, 이 부분을 우리가 놓치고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 또 극단적인 것에서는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 뭐 이런 예, 또 말도 안 되는 또 이렇게 또 말씀을 또 하는 교단도 있고 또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거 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의 목적은 뭐다? 이런 확실히 아시겠죠? 성령 세례는 뭘 하기 위해서? 주의 사역을 위해서. 맞습니다. 증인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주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이십 명이 그 말씀을 듣고 모여서 떠나지 않고 뭐를 받기 위해서? 성령을 받기 위해서. 어, 근데 이것을 예수님이 뭐라고 표현했어요? 사도행전에 성령의 증인이 되는 건데 그걸 뭐라고 표현, 그러니까 성령이 임했잖아요. 그걸 뭐라고 표현했어요? 성령의 세례라고 그랬잖아요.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나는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성령의 세례를 너희가 받아야 된다. 성령의 세례가 이제 여러분 의미가 확실히 와, 와, 와 주셨, 와, 오시죠. 성령의 세례는 증인이 되기 위해서, 주님의 사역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받는 것입니다. 예, 목적이 처음에 지금 누가복음부터 사도행전의 이 목적 흐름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런데 성령의 세례는 그러면은 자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 성령 이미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지금 오순절 때 성령을 받았습니까? 오순절 전에 이미 성령을 받았습니까? 성령이 내주하는 것. 성령이 지금 내주하고 계세요? 안 계세요?
예수님을 전
예수님이 성령, 성령이 내주하고 계시죠. 성령이. 예. 누가복음 이십 장, 아니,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숨을 내쉬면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성령을 받으라 그러셨잖아요. 예. 요한복음 칠 장에도 아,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그 안에서, 그 속에서, 예, 뭐가 흘러넘친다 그랬어요? 흘러나온다 그랬어요? 생수가.
생수의
그 생수는 뭐라 그랬어요? 성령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언제 예수, 생, 예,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세요? 예수님을 믿을 때입니다. 아멘. 예. 성령으로 세례받을 때 우리 안에 임하는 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게 아니고, 성령은 분명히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들일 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단 말이에요. 아멘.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도 이미 제자들은 성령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성령이 내주하십니다. 숨을 내쉬셨거든요. 예수님이 성령을 받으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지금 성령 세례는 별개의 문제예요. 성령의 세례는 왜 필요하다 그랬어요? 구원받기 위해서 필요합니까? 지금 구원받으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너희들 기도하고 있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죠. 그건 아닙니다. 증인이 되기 위해서 어, 너희들이 성령을 받아야 한다. 성령 받아서 그 힘으로, 그 권능으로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고, 아멘. 예, 그래서 유다와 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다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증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예, 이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여태까지 여러분이 들었고 뭐 이런 거 다 한번 내려놓으시고요. 이 정말 성경의 흐름을 통해서 예, 잘 한번 정리를 여러분께서 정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이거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을 믿을 때 어떤 사람은 사도행전에 나와 있습니다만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이 어떻게 해요? 임합니다. 성령이, 아, 그러니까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임해서 성령을, 성령이 내주하는 동시에 성령의 세례 외적으로 드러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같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을 해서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데, 어, 성령 세례 같이 외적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것은, 어, 좀 나중에 이렇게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 자기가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러나 성령은 떠나지 않습니다. 아멘. 성령님은 내가 잘 못 깨달는다고 하더라도 성령은 내 안에 계세요? 안 계세요? 내 안에 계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 믿는 여러분, 저 누구나 다 지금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세요? 안 계세요? 다 안에 계십니다. 내가 잘 못 느낀다고 할지라도, 내 신앙이 좀 부족한 것 같다고 할지라도 누구든지 예수님 믿는 사람은 내 안에 누가 계시다? 성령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이거 혼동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 자, 어, 성령을 믿는 사람에게는, 예수님 믿는 사람은 성령이 임하셔서, 특별히 성령 세례란 말은 힘을 우리가 얻고, 권능을 받고, 디나미스라고 했습니다. 힘을 얻고, 어, 성령이 임한 것이 외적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확신을 드러나게 하셔서 우리 확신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이것은 사도행전에 네 번이, 네 번이 나와요. 성령 세례라는 말로 쓰지 않았지만 성령 세례에 해당되는 일이 사도행전에 네 번 일어납니다. 네 번. 첫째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이 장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순절 때 성령 세례, 각 다른 나라 말로 막 얘기하는 위에 불의 혀와 같은 것이 막 임하고요. 다른 나라 말로 막 말하는 엄청난 역사가 오순절에 일어났죠. 이 장. 예. 그것은 무슨, 뭐를 상징하냐면요. 어, 성령 세례를 받는 게 누구한테 임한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백이십 명 제자들에게 임한 거잖아요. 유대인들이죠. 예, 유대인들에게 먼저 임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팔 장, 사도행전 팔 장에 임합니다. 그건 사마리아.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어요. 누구를 통해서? 빌립, 예, 사도 빌립이 아니고, 어, 빌립 집사님을 위해서, 빌립 집사를 통해서 사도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 어, 요한과 베드로를 보내요. 예루살렘에서. 야, 사마리아 사람 골치 아픈, 어, 우리와는 전혀 다른, 어, 그러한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데 한번 가봐라. 그래서 가서, 어, 그 사람들을, 어, 안수할 적에 어떤 일이 일어나죠? 거기서 그 사람들이 성령의, 성령이 막 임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예. 자, 두 사도가 그때는 안수하니까 일어났고, 이 장에서는 안수도 안 했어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예, 역사가 일어났어요. 성령 세례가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는 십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고렌, 고넬료 집에 사도 바, 사도 베드로가 찾아가죠. 그래서, 어, 고넬료 집에 가서 베드로가 막 복음을 전하는데 말씀 듣는 그 고넬료, 고넬료는 유대인이에요, 이방 사람이에요? 이방인이죠. 로마 장교니까. 이방 사람들, 그 집안 사람들 모두에게 뭐가 내려온다 그랬어요? 성령이 내려온다 그랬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예요? 오순절 때 같이 막 성령이 막 내려오는 거예요. 이게 성령 세례를 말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막 부으신 것을 보내. 자, 이건 또 뭘 역사는, 뭘 말하는 거죠? 이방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막 내려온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십구 장. 십구 장에는 사도 바울 선생님이 에베소에 갔을 적에, 에베소에 갔을 적에, 어, 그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들이, 너희들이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런 거죠. 아, 그때 그들이 성령 계심을 듣지도 못했습니다. 무슨 세례 받았느냐 그랬더니 세례 요한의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 그랬죠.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다. 이게 그래서 방언다고 예언됐다. 이게 뭐예요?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외적으로 막 드러나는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받은 것이 막 표가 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공통점을 뭘 볼 수가 있죠? 첫 번째는 성령의 세례 누구에게 내렸습니까? 유대인에게. 두 번째는 사마리아인에게. 세 번째는 이방인에게, 네 번째는 에베소에 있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예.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랬잖아요. 네가 성령을 받으면 그 한 그 구간 구간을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 그 지역, 그 지역, 그 지역에 다 지금 뭐가 대표로 뭐가 내리고 있어요? 성령이 막 내리고 있죠. 할렐루야. 예, 이게 지금 구원받는 얘기 아닙니다. 예, 다 구원을 이미 받았어요, 이 사람들은. 예. 그러니까 이 사람, 어, 이 사람들을 통해서 예, 성경은 지금 누가, 아, 사도행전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은 성령의 이제 내리심이, 성령의 부으심이 이 땅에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예, 요엘서의 이 장 이십팔 절에 말하는 것처럼 남종이나 여종이나, 예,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에게 남자나 여자나 노인이나 청년이나 다 성령이 내리심을 지금 상징적으로 사도행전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는 것을 통해서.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면은 성령 세례하고 중생하고의 차이점. 여러분 이거를 확실하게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은 내주하신다. 그러나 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 내가 믿지만 내 성령이 내 안에 계시지만 어, 어떨 때 에, 하나님께서 어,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내 안에 계심이 밖으로 확 드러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 대체로 어떤 일이 나면 방언을 막 내 입이 막 틀, 틀어지면서 나도 모르게 다른 나라 말로 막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막 일어나게 있, 있, 있죠. 여러분도 체험했겠지만 어, 또 어떤 사람은 예언, 오늘 성경에 예언도 한다 그랬어요. 어, 예언하는 사람도 막 생기는 것입니다. 예, 이런 일이 또, 또 여러 가지 치유 역사도 일어나고 뭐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가 갑자기 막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그래서 자기가 체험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이 더 확실해질 수가 있죠. 어. 그러나 이러한 성령 세례는 뭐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렇게 일어나는 것도 있지만 크리스천의 라이프를 통해서 우리 매일매일의 삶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이 평안해지고 우리 마음속이 기뻐지고 아, 내가 죄에 대해서 민감해지고 어, 회개에 대해 민감해지고 내 안에 성령에 충만해지는 아, 이런 것을 우리가 또 체험하게 되죠. 어, 이것도 연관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다른 사람 앞에서 말씀을, 복음을 증거할 때 사도행전에 보면은 담대하게 나도 모르게 말씀을 전하려면 막 담대해지는 거예요. 베드로 같은 본문 말이죠. 담대해져 가지고 어, 막 증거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은 사도행전에도 보면은 어, 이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라고 할 때 여기에 쓴, 여기에 쓴 단어가 핌플레미라고 하는 단어인데 필, 영어로는 필입니다. 필. 막 성령으로 꽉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 뜻이에요. 성령으로 꽉 넣어줘서 막 내가 이 사람들이 막 담대하게 주님이 하신 일에서 증거를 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드린 것은 성령의 세례가 사도행전에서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 좀 하나 전체적으로 설명하느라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좀 양해를 구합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제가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성령을 통해 내 안에 성령이 계신 것을 다 여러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그 성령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는 것을 여러분이 체험을 하면은 훨씬 더 신앙생활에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습니다. 그러나 그게 일어나지 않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나는 거듭나지 않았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건 굉장히 위험하고 여러분 예, 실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을 통해서 어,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정말 내가 나도 뜻하지 않았는데 어, 내가 입이 꼬이면서 내가 방언이 막 나온다. 어, 하나님이 정말 성령이 내 속에 계시는구나. 여러분이 좀 확신을 가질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여러분 신앙이 더 든든해질 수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방언이 하지 않는다고 그래도 아까 같이 예언이랄지 다른 또 성령의 은사로 막 나타날 수 있거든요. 어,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시험 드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또 다른 더 좋은 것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싶은 것은 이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이것을 여러분이 기도를 하셔야 돼요. 어, 뭐 그래도 좋고 안 해도 좋고 이게 아니고, 주님, 저가 제 속에 성령이 계신데 성령 계심을 어, 외적으로 제가 체험할 수 있도록, 어, 이 성령 세례를 제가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은 예, 대체로 주님께서 역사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 좋은, 좋은 기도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니까, 어, 특별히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아멘. 내가 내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뭐를 위해서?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내가 주의 일을 위해서 정말 이게 필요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뭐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하면 이 역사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저도 선교지에서 어, 그래서 체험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어디에 초점이 주어져야 된다고요? 주의 사역을 위해서. 왜냐하면 성령 세례가 어디서 시작이 된 거예요? 증인이 되기 위해서라고 지금 아, 시작이 이렇게 시작이 된 거니까. 예.
주님이 사역하셔서 내가 주의 일을 위해서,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위해서 성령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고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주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여러분 많은 증거가 예, 여러분 삶 속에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 한 분 한 분 축복하셔서 정말 사도행전에 일어났던 이러한 놀라운 성령의 체험이 우리 성도들 삶 속에서도 놀랍게 일어나서 자신 안에 계신 성령님이 계심을, 내주하심을 더욱더 확신을 갖고 믿음이 더욱 견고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 저에게 성령의 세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찬송 한 장 하겠습니다.
끝나는 줄 알고.
사백삼십사 장입니다. 사백삼십사 장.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사백삼십사 장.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주 안에 늘.